안녕하세요, 신지우입니다. 저는 전 세계의 미스터리한 사건 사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가 개봉했어요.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두 편이 더 시리즈로 제작되기도 했는데 가장 충격적이고 인기가 많았던 건 일 편이에요. 어, 내용은 뭐 신뢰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문제 많은 형사와 연쇄살인마의 대결을 보여줍니다. 어, 빌런으로 나오는 조규환은요, 사회적으로 위치도 있고 돈도 잘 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신을 조금이라도 기분 나쁘게 하면 누구든지 망설임 없이 상대방을 죽이는 이런 사이코패스 유형의 연쇄살인범이죠. 어, 심지어 돈 때문에 자기 친부모까지 살해해요. 이미 상류층 사람이고 가진 거 다 가졌어요. 그런데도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친부모까지 살해하는 건, 어, 이거는 정상적인 사람의 시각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영화니까 이런 이야기를 좀 쓸 수 있지 않나, 가상의 이야기를 이렇게 생각했었죠. 그런데 이것과 거의 비슷한 사건이 이천팔 년에 실제로 일어났었다는 겁니다. 돈이 필요하면 고민 없이 자기의 가족을 살해해온 우리나라 범죄자 이야기예요. 대체 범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이번 시간엔 옥천판 공공의 적 사건으로 불리는 김종무의 존속살인 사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일 오전이었어요. 충북 옥천의 어느 아파트로 수많은 취재진이 몰려들었습니다. 이들은 쉬지 않고 카메라 셔터를 누르면서 누군가를 찍고 있었어요. 아마 특종 사건을 잡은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이들이 취재한 기사는 전국에 뿌려지는데요. 가족의 목숨을 빼앗은 김종무라는 사람의 사건이었습니다. 검거된 김종무는 포승줄에 묶인 채 무표정한 얼굴로 현장 검증을 하고 있다는 기사였죠. 기자들과 같이 섞여서 이 장면을 보던 아파트 주민들은 김종무의 범행을 전혀 믿지 못했습니다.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정상인의 시각으로는 전혀 이해되지 않을 만큼 잔인한 사건이었거든요. 사건의 심각성도 문제였지만 궁금한 건 왜 그랬냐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었길래 김종무는 자신의 부모와 아내, 딸까지 죽인 범인이 돼야 했을까요? 지금부터 김종무 사건의 수사와 검거 과정, 그리고 범인의 동기는 무엇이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김종무 사건은 이천팔 년 십일월 어느 남자의 신고로 사건이 드러나게 됐어요. 급한 목소리로 자기 지인이 죽은 것 같으니 빨리 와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현장에 가봤죠. 어, 하지만 막상 문을 열어주는 사람은 사망한 아내의 남편인 마흔두 살의 김종무였다고 합니다.
표정이 어두웠는데 어, 일단 이상한 거는 신고자가 현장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급한 대로 현장 조사부터 시작해야겠죠. 현장은 꽤 잔인했습니다. 아내가 안방에 반듯이 누워 있었는데 목과 가슴, 배 등 열 군데 이상의 자상을 입은 상태였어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방 안에는 피가 많았습니다. 아내의 시신 옆에는 딸도 사망한 채 누워 있었는데 딸은 두 살이에요. 목에 졸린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현장은 외부에서 침입한 흔적이 없었고 귀중품이나 현금이 사라지지도 않았어요. 특이한 건 피해자가 열 번 이상 흉기에 찔리면서 사망했는데도 저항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치 편안한 상태에서 누워 자던 중 범인이 들어왔던 것 같은 현장이죠. 그렇다면 범인은 아마도 돈을 노린 강도가 아니라 피해자가 자는 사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관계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봐야 할 거예요. 이런 근거로 경찰은 주변 인물을 우선해서 수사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오른 사람은 당연히 남편인 김종무였어요. 김종무의 말을 들어보니 식구들과 함께 전날 밤 열 시까지 밖에서 술을 마시다 자신은 딸과 함께 먼저 집에 돌아왔고 아내는 술이 많이 취해서 자기 친구에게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아내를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진술이 벌써 이상하죠. 아내가 술에 취해서 혼자 들어오지 못할 정도인데 친구에게 부탁하면서 딸만 먼저 데리고 들어왔다는 겁니다. 다행히 아내는 친구가 잘 데려다 주긴 했어요. 그래서 딸과 같이 잠이 든 걸 확인한 김종무는 다시 밖을 나갑니다. 아내의 동생이 운영하는 아파트 단지의 포장마차로가 밤새 술을 마셨고 새벽 다섯 시에 사우나를 갔다가 일곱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왔는데 와보니 아내와 딸이 죽어 있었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김종무의 말은 자기가 집을 나간 십일월 이십칠일 새벽 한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누군가 자기 집에 침입해서 가족을 살해했다는 진술이 되는 겁니다. 그럼 처남의 진술도 들어봐야 돼요. 그랬더니 김종무의 말과 일치하는 겁니다. 아내와 딸이 사망하는 순간 김종무는 현장에 없었다는 알리바이가 증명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보이긴 하거든요. 김 씨가 집에 돌아온 건 정확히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의 신고 전화는 아홉 시 이십오 분에 걸려왔다는 겁니다. 집에 들어온 순간 가족의 사망을 김종무는 알았을 텐데 왜 한 시간 사십오 분이나 지나서야 신고가 접수된 건가요? 이게 의심스럽다는 거죠. 그것도 지인에게 신고를 부탁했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지인은 현장에 있지도 않았고 김종무의 연락을 듣고만 해준 신고였어요. 그래서 경찰이 출동했을 때 신고자는 현장에 없었던 거죠. 왜 가족의 사망을 직접 봐놓고 지인을 통해 신고했는지부터 경찰은 수상해했습니다.
자, 수사가 시작됐어요. 의심 가는 정황은 계속 나왔죠. 사망한 아내인 백 씨에겐 일억짜리 생명보험이 가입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험에 가입한 지 한 달 만에 사망한 거고요. 수령자는 남편과 딸의 이름으로 돼 있는 겁니다. 아내가 사망하면 남편인 김종무와 딸이 이 돈을 받아야 하지만 딸도 같이 죽었다는 거죠. 이런 정황만으로도 이미 김종무를 의심하기는 충분했어요. 남은 건 증명되는 단서의 발견인 거죠. 경찰은 아파트 씨씨티비를 확인해 봅니다. 그러자 새벽 한 시쯤 김종무가 검은색 비닐봉지를 들고 나가는 장면이 찍혀 있는 거예요. 처남과 술을 마시고 있었다는 진술은 거짓인 게 드러나는 순간인 거죠. 경찰은 이런 거짓 진술과 수상한 정황들을 가지고 김종무를 추궁해 봤습니다. 그러자 김종무는 하루도 버티지 못하고 자기의 범행을 모두 자백했어요. 이렇게 붙잡힌 겁니다. 자, 이제 범인이 잡혔으니 그 다음에 알아야 할 거는 범행 동기인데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미 사건 벌어졌고 범인 잡혔는데 범행 이유 알아서 뭐 하냐, 처벌 제대로 하면 그만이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설명을 하자면 범행 동기가 중요한 이유는 범죄자의 심리 분석에 따른 데이터 수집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검찰의 기소와 재판 때문이에요. 우발적이었느냐 계획적이었느냐에 따라 형량의 차이가 많이 생기거든요. 김종무도 이 사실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홧김에 저지른 우발적 범행이었다고 진술했어요. 아내가 일을 하고 싶어 해서 예전부터 빚을 냈고 옷가게와 다방, 소주방들을 차려줬지만 모두 제대로 하지 못하고 전부 다 망했다는 거죠. 거기에 아내는 씀씀이도 헤프고 딸까지 잘 돌보지 않는 데다가 집안일에는 관심도 없어서 불만이 계속 쌓여오던 중에 사건 당일 아내가 자신을 무시하는 듯한 말을 꺼냈길래 홧김에 죽였다는 거예요. 자, 뭐 동기도 알겠어요. 그럼 여기서 이 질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내에겐 범행 동기가 뭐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왜 죄도 없는 두 살짜리 딸까지 죽였나는 거죠? 이 질문에 김종무는 범행을 저지르던 중 딸이 일어나더니 자기를 보면서 울길래 너무 당황해서 죽였다고 대답했어요. 두 살인 딸이 자기의 범행을 본 순간 딸보다는 목격자라는 생각이 더 먼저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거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김종무의 비정상적인 사고와 잔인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담당 형사는 당연히 김종무의 범행이 우발적이었다는 진술을 믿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계획 범죄였을 것이고 어떤 준비를 했었는지 이걸 밝혀내야 했죠. 결국 끈질긴 수사로 김종무의 범행 계획은 모두 밝혀집니다.
김종무는 범행 한 달 전부터 철저하게 계획을 세웠던 것으로 밝혀집니다. 범행 전 세 번에 걸쳐서 실험까지 하는 아주 주도 면밀한 면을 보여주는데요. 아내가 마시는 커피나 음료에 수면제를 넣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양의 얼만큼 잠을 잘 수 있는지 아내를 관찰하면서 기록해왔습니다. 그리고 대전에 있는 마트까지 찾아가서 범행 도구로 쓰일 운전자용 장갑과 식칼을 구매했어요. 운전자용 장갑은 신발장에 숨겨뒀고 식칼은 보일러실에 보관했습니다. 장갑은 지문을 감추기 위한 용도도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운전자용 장갑이라는 거죠. 잘 미끄러지지 않기 때문에 만에 하나 흉기를 놓치는 이런 실수까지 방지하려는 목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칼이 꽤 컸어요. 길이가 삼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칼날 길이만 십칠 센티미터예요. 얼마나 확실하게 범행을 준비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범행 전날에는 오후 다섯 시쯤 아내에게 수면제 탄 커피를 먹였고 딸과 셋이 밖을 나갑니다. 그래서 지인을 만나 술을 마셔요. 그리고 아내에게 일부러 더 술을 많이 먹였죠. 아내가 정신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면제에 술까지 먹었으니까. 그러자 자신은 딸과 먼저 집에 돌아왔고 아내는 밤 열 시쯤 지인이 데리고 들어왔던 거예요. 어, 여기를 조사하면서 이해가 잘 되지 않았는데 김종무는 이미 자신의 집을 범행 장소로 선택해 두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술에 취한 아내도 같이 데리고 오면 되는 겁니다. 어, 왜 자기는 딸과 먼저 집에 들어갔고 아내를 지인에게 부탁했는지가 너무 궁금한데요. 딸은 어리니까 뭐 업거나 안아야겠죠. 그런 상태에서 아내까지 부축하기는 힘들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친구에게 아내의 부축을 부탁하더라도 동시에 같이 집에 들어오는 게 일반적인 행동일 겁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 해도 술에 취한 아내를 단둘이 술집에 남겨주면서 먼저 일어나는 건 상식적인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되거든요. 김종무는 범행 직전 왜 이런 일반적이지 못한 행동을 했냐는 거죠. 뭐 범죄자의 특성을 저는 비전문가라 정확히 분석할 수는 없지만 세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는 아내가 오기 전 미리 범행 도구를 점검하고 준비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아내가 평소 술을 좋아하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김종무는 이제 자기 범행 실행을 위해 일어나고 싶었지만 아내가 남아서 술을 더 마시고 싶었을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일부러 지인을 연루시키는 거예요. 만약 자신이 용의자로 몰려서 수사를 받게 될 경우 이 지인의 진술과 같은 말을 하면서 알리바이가 그럴듯해 보인다는 점을 이용하려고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아내가 들어왔어요. 김종무는 다시 미리 준비한 수면제 탄물을 다시 아내에게 강제로 먹이고 재웁니다. 열두 시가 조금 넘어서 딸까지 잠이 든 것을 확인하자 이제 범행 시작에 들어갔어요.
먼저 운전용 장갑을 낍니다. 그리고 이불을 아내 얼굴에 덮어요. 이때 보일러실에 숨겨뒀던 칼도 미리 베개 밑에 숨겨뒀었거든요. 한 번의 실수나 변수가 생기지 않도록 굉장히 치밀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을 조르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아내가 잠에서 깨고 소리를 지른 거예요. 김종무는 당황했지만 미리 베개 밑에 숨겨둔 칼을 꺼내서 배와 옆구리 등 전신을 십 차례 정도 공격하는데 이때 딸까지 마침 일어나면서 범행 순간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딸의 목을 졸랐던 겁니다. 그럼 범행이 다 끝났죠. 이제 뒤처리해야 되는데 피가 묻은 옷과 흉기는 검은색 비닐봉지에 담아 베란다 밖 화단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몸만, 옷을 갈아입고 몸만 밖으로 나가서 이 비닐봉지를 주워 다른 마을로 가져가 태웠어요. 씨씨티비에 찍히지 않으려고 나름 머리를 썼지만 결국 다 찍혀 있던 거죠. 그리고 나중에 범행 도구가 발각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다시 흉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이 베란다 밑 화단에 묻었어요. 그런 뒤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처남의 술집에 가서 술을 마셨고 노래방까지 가는 치밀함을 보였지만 경찰 수사를 이 정도로 피하지는 못하죠. 그렇게 완벽한 범행은 아니었던 겁니다. 김종무는 이렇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거는 사실 경찰을 무시하는 수준의 범죄였어요. 이 정도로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용의자 특정은 너무 쉬운 사건이었고요. 비교적 빨리 자백까지 받아내면서 해결된 사건인 거죠. 이제 검찰에 사건 조사 내용 넘기고 재판 열리면 뭐 실형 나오겠죠, 당연히. 그런데 여기서 김종무의 담당 형사는 왠지 이 사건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김종무의 신원을 조회해 본 거예요. 그러면서 이 년 전 부모님이 화재 사고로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때는 부모가 생활고를 비관해 동반 자살한 사건으로 종결됐었는데 김종무의 이번 범행을 봤을 때 가족의 보험금을 노린 사건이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년 전 화재 사건도 조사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든 겁니다. 담당 형사의 의심은 사실이었어요. 부모가 일억 정도 하는 집에 살고 있었는데 자가였습니다. 이 단독주택을 김종무에게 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명의 이전이라는 건 금방 되지 않죠. 기간이 걸리기도 하고 당장은 약속만 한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돈이 필요했던 김종무는 빨리 이 집을 자기 명의로 돌리고 팔고 싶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부모님이 사라져야 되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년 전 화재를 계획했던 거고요. 이때도 한 달 이상을 준비한 사건이었다고 합니다. 항상 이때부터 범행에 쓸 휘발유를 차에 싣고 다니면서 틈틈이 부모님 집을 관찰해온 거죠. 범행 순간을 계속 노린 거예요. 그리고 범행 전날엔 주방 뒷문에 잠금 장치까지 몰래 풀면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준비도 해놨습니다.
새벽 한 시에 들어갔어요. 범행 당일날. 집안에 기름을 뿌리고 불을 지른 거죠. 특히 부모님의 방 앞에 더 많은 기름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김종무는 유족 입장에서 조사를 받은 건데요. 진술 내용을 보면은 부모의 자살을 암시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어머니가 칠순이 넘으셨고 허리까지 다치셔서 거동이 불편했다거나 여든이 넘은 아버지도 몸이 편치 않으셔서 두 분 다 자주 생활 비관을 해왔다. 이런 말이 많았습니다. 이 화재로 김종무의 부모님은 온몸에 심한 화상을 입어서 병원에 옮겨졌지만 이틀 만에 사망했어요. 사실 경찰은 이때도 김종무를 의심은 했죠. 하지만 혐의를 벗는 결정적인 진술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하루 종일 자기와 같이 있었다고 진술을 해줬기 때문에 용의선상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아내도 이 년 뒤에 똑같은 목적으로 사망합니다. 아내의 진술이 있었어도 담당 형사는 수상했지만 뭐 그 뒤부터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마땅한 입증 가능한 증거가 나온 건 아니니까요. 어쩔 수 없이 이 화재는 노 부부의 동반 자살로 종결됐어요. 그러자 김종무는 사천만 원의 융자를 받아서 화재로 탄 부모님 집을 수리하고 이천만 원의 전세를 놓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자기 생활비로 써버려요. 이 이천만 원은 입주자의 보증금이잖아요. 이사 갈 때가 되면 돌려줘야 되는데 이걸 써버렸다는 거죠. 이 사람이 얼마나 금전 감각이 없냐면은 부모 집을 처음에 팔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집을 뺏기 위해 부모를 죽인 건데 사람 죽은 집은 팔리지 않죠. 화재가 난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명예를 돌렸어야 하는데 이런 앞뒤 계산 전혀 안 해보고 일단 집을 갖기 위한 생각 하나만 가지고 사건을 저질렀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한 일이 일억짜리 집을 수리하는데 사천만 원을 썼고요. 팔리지 않자 하는 수 없이 이천의 전세를 놓게 된 거예요. 손해도 이런 바보 같은 손해가 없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때 마침 다니던 회사에서 실직까지 하게 됐어요. 그러자 생활은 더 어려워지게 됐고 돈이 필요해지니까 아내와 딸을 노리게 된 거죠. 자신의 이익이 필요하면 가장 먼저 친가족의 목숨부터 노리는 사람이에요. 전혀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죠. 그래서 정신감정을 해봤는데 또 전혀 문제가 없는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그전에는 전과도 없었고요. 재판을 받게 됐는데 일 심에서 사형 선고 받았고 하지만 항소합니다. 그래서 이 심이 열렸는데 무기징역으로 감형됐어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아마 이때 재판은 전 세계적으로 사형이 폐지되고 있는 추세를 좀 따르지 않았나, 이게 반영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옥천판 공공의 적이라고 불리는 김종무의 친족 살해 사건 파일이었습니다.